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 상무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도감 임세은 도생입니다. 저희 가족은 아빠, 엄마, 할머니, 오빠, 저 이렇게 다섯 식구이며 저를 포함해서 아빠, 엄마, 오빠가 함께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. 아빠는 현재 하루에 시민들 수백 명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일하는 버스 기사이시며 엄마는 전업주부, 오빠는 요리사입니다. 막 입도했을 때는 되게 신앙 의욕이 넘쳤어요. 그런데 제가 끈기가 강한 편인데 어느 날부턴가 도장에 가기가 싫어졌고 방황을 하게 됐어요. 어릴 때 아빠 따라서 종종 도장에 나갔는데요. 나가서 수행하는 게 아니라 어리다 보니까 도장에 놀러 다닌 거였어요. 도장의 동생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상제님의 진리가 담겨있는 이야기 도전을 봤던 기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빠가, 아빠가 수호사님과 대화를 하시는 걸 제가 듣게 됐는데 저를 입도시킨다는 그런 말이 오가는 거예요. 처음엔 제가 그 얘기가 무슨 말인지 몰라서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아빠가 이제 네가 도장에 놀러 다니는 게 아니라 너도 지금 커하고 있으니까 정신 차리고 놀려고만 오지 말고 아빠처럼 수행하면서 다니라는 말을 듣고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때 입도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아, 이제 내가 정말 상제님의 일꾼이 되는 과정을 거치는구나 라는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막 입도했을 때는 되게 신앙 의욕이 넘쳤어요. 그런데 제가 끈기가 강한 편인데 어느 날부턴가 도장에 가기가 싫어졌고 방황을 하게 됐어요. 저희 아빠는 신앙하신 지 구 년 정도 되셨는데 신앙심이 강하신 분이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방황을 하고 도장 가기 싫어하는 모습을 보실 때마다 항상 혼내시고 다, 저랑 다투곤 했어요. 중이 때 폐렴이 유행을 했는데 제가 폐렴에 걸려가지고 거의 한 달 가까이 병원에 입원해서 고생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아빠가 쉬는 날이면 항상 문병을 오셔서 제가 아파할 때마다 링거 맞고 있는 제 손을 잡고 태을주를 읽어주셨는데 신기하게도 몇 분 후에 아픔이 가라앉는 거예요. 항생제를 맞으면 아픔이 잘 가라앉지 않는데 태을주를 읽어주시면 금방 괜찮아지니까 신기했어요.
한 달 후에 퇴원을 하고 도장에 가니까 도생님들이 저를 너무 반갑게 맞이, 맞아주시는 거예요. 아빠가 제가 입원한 걸 얘기하셔서 그런지 도생님들이 제 걱정을 엄청 많이 하셨더라고요. 저는 그 이후로 아빠가 도장에 가라고 화도 내고 뭐라고 하신 것도 저를 아껴서 그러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 마음이 드니까 자연스럽게 도장에 자주 나가게 되더라고요. 고이가 된 이후 알바도 하고 학교 공부도 많아서 도장에 잘 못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일요지성은 자주 나가려고 노력 중입니다. 몸과 마음의 병은 상제님의 진리를 깨치고 태을주 수행을 함으로써 치유할 수 있는데요. 이 책을 읽으면서 그것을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. 진리 공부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진리서적은 바로 생존의 비밀인데요. 지금 전 세계에 대유행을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기도 하고 사망자도 꾸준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의 내용이 더 와닿는 것 같아요. 과거에서 현재까지 천연두, 스페인 독감을 비롯해서 콜레라, 신종플루, 조류독감 등 끊임없이 전염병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전염병이 크게 휩쓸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죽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지만 거기에서 새로운 문명이 시작되기도 한다는 것이 되게 신기했어요. 또한 사람에게는 몸의 병도 있지만 그 근원에는 마음의 병이 있다라는 문장이 가장 가슴에 와닿았습니다. 몸과 마음의 병은 상제님의 진리를 깨치고 태을주 수행을 함으로써 치유할 수 있는데요. 이 책을 읽으면서 그것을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성구는 도전 구 편 이백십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인데요. 소원하는 바를 이루려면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무엇이든지 소원하는 바를 이루려면 천지에만 빌어도 안 되나니 먼저 조상에게 빌고 그 조상이 나에게 와서 빌어야 뜻을 이루느니라 하시니라. 제가 이 성구를 알기 전에는 무조건 상제님한테만 기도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성구를 읽다 보니까 그게 틀렸단 걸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는 이 말씀을 깨닫고 항상 조상님께 먼저 기도를 드립니다. 저에게 조상님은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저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이십니다. 조상님이 계셨기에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났고 엄마, 아빠, 저의 친구, 오빠와의 많은 추억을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. 이 모든 것이 조상님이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친구가 당시 증산도에 대해 잘 몰랐기 때문에 처음에는 부담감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도장을 방문하고 나서는 되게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였고 좀 더 알아보고 싶다고 말을 했어요. 저한테는 중학교 때부터 항상 같이 지내던 사연지기 친구가 있는데요. 하루는 그 친구랑 점심을 먹고 수다를 떨다가 종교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. 그때 나도 믿고 다니는 곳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친구가 교회? 절? 천주교? 이러면서 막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증산도라고 말을 하니까 표정이 어리둥절해 하면서 처음 듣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친구에게 증산도에 대한 소개를 해주면서 상제님을 모시고 나의 뿌리이신 조상님을 잘 모시는 곳이다 라고 설명을 해줬어요. 그리고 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이 도장을 가게 되었는데요. 친구가 당시 증산도에 대해 잘 몰랐기 때문에 처음에는 부담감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도장을 방문하고 나서는 되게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였고 좀 더 알아보고 싶다고 말을 했어요. 그 이후로 친구는 도장에 종종 나와 청보포감님과 증산도 진리에 대해 공부하고 태을주 수행을 배운 뒤 입도를 했는데요. 이제는 신앙도 함께 하게 된 둘도 없는 소중한 친구입니다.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되돌아보니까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새로운 목표 하나가 생겼는데 이천이십일 년 다가오는 새해 신축년에는 요긴포교를 꼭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청포 도생님들과 함께 도장에도 자주 나가고 진리 공부도 열심히 하는 도생이 되고자 합니다. 보은!